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했던 깔판에 들어가는 헤드 부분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가요, 지난번에 했지만 이건 기둥입니다. 기둥인데 뒤쪽으로 각을 접었습니다. 약 한 18도 정도, 18에서 20도 정도 각을 접은 거고요. 이 나무 두께는 30mm입니다. 30에 90으로 켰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양 좌쪽. 그리고 이 사이즈는 전체가 1120입니다. 자, 이게 뭐냐고요? 여기 보면은 각을 접었죠, 이렇게. 네, 각을 접었습니다. 그러면 엎어놓고 박으면 각이 약간 튀어나와야 되는데 쓰라가 되면 배기 싫죠. 그래서 2mm를 켜가지고 여기다가 보이겠습니다. 2mm를. 그리고 이쪽도 먼저 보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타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0mm 타카알인데요. 이거는 요즘에 공구 빌려주는 데 가면 다 빌려줍니다. 타카도 빌려주고 콤프레셔도 빌려주고, 그러니까 집에서도 돈을 저렴하게 빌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본드를 바르겠습니다. 그래서 본드를 바르고 먼저 이쪽 각을 접었죠. 그래서 위에 부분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한 15mm 정도. 자, 그래서 타카로 먼저, 그리고 또 반대 부분도 역시 본드를 바르겠습니다. 타카만 쏘면요 약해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서 타카도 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피스못을 박아줘야죠. 지난번처럼. 그래도 꼭 눌러서 위에 부분이 한 15mm 정도 나오게. 자, 먼저 이거 박았습니다. 본드가 나왔으니까 좀 살짝 닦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도 그만 피스못 38mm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쪽도 박도록 하겠습니다. 4개 정도는 박아줘야 되겠죠? 그래야 헤드 부분이니까 튼튼하겠죠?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고 보시기만 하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하시고 그래야 제가 힘이 납니다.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아 좋아요 구독도 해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제가 자 이쪽에 이제 머리 쪽에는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쪽으로, 밑에 등판 쪽, 하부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고요. 자, 등판핀도 갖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본드를 발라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박기 전에 본드를 여기다가 박겠습니다. 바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양쪽에다가 이걸 붓겠습니다. 그래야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돌을 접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아까 사이즈가 딱 맞았죠? 쭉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맞추겠습니다. 자, 그리고 못을 38mm라고 그러셨죠? 38mm를 준비해서 닦겠습니다. 기계를 사용하고 전 과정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만은, 시끄럽고, 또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미리 다 해서 보여주면 양해해 주시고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는, 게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헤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본드가 나왔죠? 역시 이것도 본드를 닦겠습니다. 아까 여러분 그 쪽대 있지 않습니까? 쪽대인 게 뭐냐면 여기 턱걸이 보시죠? 약간 이렇게 올라오게 확인하고 그 옆에 쫄대를 된 거, 그 옆에 그 나무를 2mm를 켜가지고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께서 아주 어렵게 사셨지 않습니까? 성도, 이름도 쓰질 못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암흑시대가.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가구 일을 40년을 넘게 했습니다. 요즘 들어서 요즘에 가구 용어나 기계 용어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헤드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자, 포인트를 줬어요. 약간 여기를 이제 약한 한 3mm를 팠고, 이거는 60mm, 60R로 팠습니다. 이거는 35로 해서 3mm 정도 팠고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디자인도 있다. 이거는 이제 결로 따지면 이건 제결로 흘렀고, 이거는 이제 반대결로 흘렀습니다. 그래서 결을 제결과 억결을 이제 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여기 심은 거는 번데기 이제 볼트입니다. 아니, 너트입니다. 번데기 너트를 미리 박았어요. 왜냐면 바퀴가 미리 나중에 바퀴가 모여서 미리 박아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자, 첫 번째 헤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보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고, 자, 다음에는 두 번째 헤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침대는 하이모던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이슈죠? LED도 들어가고 여기 보면 USB도 들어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고무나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친환경 도료입니다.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해다가 도색을 해서 이 칼라는 이게 브라운 칼라거든요. 밤색인데 이걸 했고, 여기 보면 이게 요즘에 그 발렌시아 같은 데서 또 이태리에서 요즘에 하이모던 스타일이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나름대로 어떤 연구를 해서 이렇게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협이에요. 이렇게 통목을 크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예, 통목을 사용하지 않고 이거는 18mm를 네 쪽으로 형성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각이 90mm고요. 이것도 폭이 90입니다. 여기는 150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립형으로 매트리스를 여기다 누울 수 있게끔, 누우면 흔들리지 않게끔 그렇게 이제 개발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뭘 만들고 싶으시다 그러면 도로링이나 도면을 쳐서 주시면 제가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슈죠? 핫 이슈라고 합니다. 여기 벙커 침대나 2층 침대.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한 달 반 전에 제가 개발을 한 겁니다. 이거는 매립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슬라이딩, 제목을 슬라이딩 벙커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여기서 빼서 잠을 잡니다. 그리고 여기는 책꽂이고, 그리고 잠을 자고 나면 집어넣으면 됩니다.
왜 이거를 개발하게 됐냐면, 아이들이 자고 바로 일어나다 보면 2층에서 내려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걸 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렇게 지금 밑에서 잠을 자고 위에서 공부하는, 여기 보면 협탁 같은 게 하나 있죠. 이게 계단입니다. 계단도 이렇게 안에다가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을 제가 벗겠습니다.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밑에는 침대고 위에는 책상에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안전할까, 가구쟁이로서 침대를 많이 만들었던 사람으로서 2층 침대에서 떨어지고 또 아니면 올라다니다가 미끄러지고 또 아니면 넘어질 수 있다는 게 항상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고 이걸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앞에 보면 이게 협탁입니다. 협탁도 앞으로도 빠지고 뒤로도 빠집니다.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우리 조선시대부터라고 봐야죠. 이렇게 오봉서랍이라고 해서 레일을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나무로 앞으로도 빠지고 뒤로도 빠질 수 있는 그렇게 서랍이 개발을 했습니다. 서랍도 마찬가지고 칼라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구를 40년 이상을 했습니다. 오로지 다른 건 할 줄도 몰라요. 가구밖에. 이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항상 즐겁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하나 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하고, 저기에 보시면 제가 상장 그리고 또 있습니다. 제가 내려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요즘에 보시면 여기 옆에 보시면 이게 의자고요. 여기 보시면 장롱입니다. 장롱. 네, 장롱. 아이들이 여기다가 미니 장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장롱. 그래서 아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제가 한때는 달리기도 했어요. 육상 선수가 됐고, 여기 보면 여기 계신 분이 이수성 국무총리십니다. 전 국무총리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후아이도 메벨이라는 우즈베키스탄에서 근무할 때 찍었던 동료들하고 회장님이십니다. 했던 이거는 금장명장을 받았던 상이고, 이거는 국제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산림문화박람회, 대한민국에 생산되는 편백으로만, 그러니까 여기는 대한민국에 생산되는 나무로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성에서 생산되는 편백으로 산림문화박람회에 나가서 제가 산림청장상을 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보이는 게 우리가 요즘에 말이 많잖아요. 독도는 우리 땅. 그러면 어떤 얘기하면 대마도도 우리 땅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조선 8도입니다. 여기는 팔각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예, 코리아 평창, 평창 코리아. 여기 울릉도 독도. 이거 8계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그래서 이걸 편백으로 만들어서 여기 보시면 알지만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세계 미술축전에 저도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지도 보니까 뭔가가 다르죠? 우리는 절대 기죽어서 안 되는 민족입니다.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이걸 제가 출품했고, 이것도 역시 LED입니다. LED로 만든 건데요. 편백으로 만든 거 등입니다. 이렇게 불 켜지죠? 예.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국제대회에서 상을 받은 때 받은 겁니다. 그래서 또 저기 산림청 2017년도에는 참석을 해서 장려상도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팍팍한 시대입니다. 많이 어렵죠? 그럴수록 힘을 내시고 저와 함께 장롱도 만들고 침대도 만들고 소파도 만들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구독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좋아요 막 눌러주시고 구독 막 주변에 소개해 주시면 문일태 명장이 즐겁게 여러분 웃을 수 있도록 별 희한한 거를 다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진심으로 송구스럽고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꼭 도구 하우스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주시면 제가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도구 하우스를 한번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역경을 이기시고 여러분 그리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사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